네, 어제 돌았던 받은 글입니다. 이 받은 글을 소개하고요. 아울러 제가 팩트체크한 내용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쯤 키르키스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마친 윤석열이 한덕수를 대통령실로 호출합니다. 한덕수는 국무총리. 그러면서 계엄령 관련한 입장을 밝혔는데 이때 한덕수 총리가 놀랐다는 거지요. 한덕수가 윤석열을 삼십 분 동안 <laughs> 설득을 했는데 한덕수가 윤석열을 설득했습니다. 삼십 분 동안. 경제가 박살난다. 국민이 납득하지 못한다. 위법 소지가 있다. 이러면서 말이죠. 이런 간곡한 설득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흥분하면서 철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한덕수는 그러면은 그렇게 꼭 계엄령을 선포해야 한다면은 절차적으로 국무회의를 반드시 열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고, 그래서 연락이 되는 국무위원들, 그러니까 장관들을 호출해서 회의를 열었는데 열 시에 하려던 것이 열 시 사십 분으로 연기됐다는 거예요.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와서 이 얘기 처음 듣고 깜짝 놀라면서 경제가 망가진다고 반대했고, 조태열 외교부 장관도 외교가 무너진다고 반대하고, 그래서 하여간 전원 반대했는데 윤석열은 강고한 입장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때 한 장관이라고 돼 있는데 그 한덕수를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고 어떤 장관은 우리가 몸으로라도 계엄을 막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계엄 발표 뒤에 윤석열 국회 의결이 이루어졌는데 계엄을 해제하자 이런 의결이 있었고, 어, 헌법을 보게 되면은 그 의결에 따르면 대통령은 지체 없이 계엄을 풀어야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팔십칠 년 어, 민주화 이후 육공화국 개헌 헌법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이 당연히 지체 없이 수용을 해야 되는데 윤석열이 국회 의결, 계엄 해제 의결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와, 미친놈 아닙니까? 어? 완전 돌아버린 놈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한덕수가 장관 몇 명과 함께 대통령실로 가서 이거 안 받으면은 위법이다라면서 어, 윤석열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겨우 설득한 한덕수와 장관은 다시 총리실로 와서 국무회의를 열어서 계엄 해제를 발표했다는 거죠. 계엄 해제를 결의한 그때 회의의 의장이 바로 한덕수였던 겁니다. 이 자리에서 내각 총사퇴 입장을 정리했다고 하는데, 자, 관련해서 이 받은 글에는 또 지금 대통령은 흥분 상태라고 함, 자신이 뭘 잘못했냐 이러면서 말도 못 꺼내게 한다는 거예요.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인요한이 윤석열에게 쌍욕을 받고 노발대발했다고 함. 한덕수, 최상목 두 사람은, 그러니까 총리와 경제부총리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음. 최상목은 사의를 표명하고 국방부 장관, 행안부 장관 제외하고 거의 모든 장차관들 윤석열에게 쌍욕을 받고 사표를 던졌다. 오늘 안에 수리하라고 통보했다고 한다. 네, 자, 이, 이 내용이면은 이건 뭐 정권이 무너졌다고 봐야 할 텐데 말이죠. 그렇죠. 총리하고 부총리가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면은 뭐 말도 안 건데, 제가 팩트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게 너무 만화 같은 얘기여서 팩트 체크를 해봤는데 용산 쪽에 계신 분이 대부분 사실이다. 대부분 사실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오늘 보수 언론 보도를 보니까 정말 대부분 사실인 걸로 확인됩니다. 자, 오늘 그 보수 언론 보도를 좀 종합해 보겠습니다. 그젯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비상계엄을 선포하던 그날 밤 한덕수와 대부분의 국무위원이 선포 직전까지 계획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기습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전해졌다. 정부 고위 인사 대부분은 계엄 선포를 낌새조차 알지 못했다. 오전 열 시에 한덕수 총리 주재로 통상적인 국무회의가 열렸고, 이후에 장차관들은 각자 일정에 따라 서울과 세종의 정부청사나 지방 출장지로 흩어졌는데 이상 조짐이 나타난 것이 오후 다섯 시쯤. 그때 국방부 장관과 더불어서 계엄을 건의할 수 있는 사람이 행정안전부 장관인데 이상민이지요. 이상민이가 그때 울산에 가 있었대요. 그리고 다섯 시 반까지 있다가 항공편으로 서울로 돌아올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행사하다가 퇴장해서 기차편으로 급거 서울로 향했다는 것이죠. 이 때문에 김용현과 이상민만이 이미 알고 있었고 나머지들은 거의 임박해서 알게 됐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김용현, 이상민 공통점이 뭡니까? 여러분 게시판에 한번 올려봐 주세요. 지금 어, 이 김용현과 이상민 계엄을 건의할 수 있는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뭡니까? 충암파 맞습니다. 알림이 빵꾸 똥꾸님 충암고 출신들입니다. 윤석열과 더불어 이 셋 다 충암고 출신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밤 아홉 시쯤에 한덕수, 최상목, 김용현, 이상민, 조태열, 김영호 등이 용산 대통령실 청사에 모였는데 이때 윤석열이가 비상계엄을 선포할 생각이라고 뜻을 밝혔고 대다수가 난색을 보이며 반대 의사를 표시했다는 것입니다. 자, 대다수라고 하면은 빠지는 사람이 누굴까요? 아무래도 김용현과 이상민 아니겠습니까? 예, 비상계엄이 선포되면 경제에 큰 충격이 올 수 있고 국민이 납득하기 어려울 수 있고 절차적 법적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아, 받은 글 내용하고 똑같네요. 네, 그래서 반대 의사를 밝혔다는 겁니다. 하지만 윤석열의 뜻은 확고했다는 것이죠. 야당이 감사원장과 검사 탄핵을 시도하는 데 대해서 이런 식으로 가면 나중에는 판사까지 탄핵하겠다고 할 것이고 그러면 사법부에도 문제가 생긴다 이러면서 우려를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어이구, 우리 어? 판사 사찰을 했던 윤석열이가 어? 지금 판사 탄핵을 걱정해요. 아이고, 놀고 있네. 야, 네가 관심을 가진 사안, 반드시 유죄 판결을 받아야 할 그런 사안에 대해서 재판하던 판사 뒷조사한 게 윤석열 너잖아. 근데 지금 판사가 탄핵될까 봐 사법부가 염려돼서 지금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어? 좆까고 있어, 이 미친 새끼가 어디서? 어? 어디서 약을 팔아? 자, 현장에 있던 한 국무위원은 어, 윤석열의 생각이 너무 강해서 아무도 뜻을 꺾지 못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 어, 그러자 한덕수 국무총리와 국무위원들은 뜻을 꺾을 수 없다면은, 그래서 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다면 국무회의라도 열자. 왜냐하면은요, 헌법과 계엄법, 국무회의 규정에 따르면 계엄 선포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계엄이 발동되면 절차적으로 하자가 된다는 것이죠. 저, 이에 따라서 국무위원들이 급히 현장에 오지 않은 다른 국무위원들에게 전화를 돌렸고, 그렇게 해서 보건복지부 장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도 왔다는 거예요. 자, 늦게 도착한 국무위원들도 아, 계엄 선포는 안 되는데 이랬다고 해요. 네, 이런 가운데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과 신원식 국가안보실장도 뒤늦게 도착했다고 하는데, 이 신원식조차도, 신원식조차도 또 정진석조차도, 정진석조차도 현장에 와서야 계엄 선포 계획을 알았다는 거예요. 이 두 사람도 윤석열에게 좀 더 생각해보자면서 간곡히 만류했다고 하는데, 자, 지금 거명된 사람들 보니까 열 명이 안 넘는 것 같죠? 애초에 보도되기로는, 애초에 보도되기로는 아홉 명 정도 참석한 걸로 보도됐어요. 근데 오늘 아침 조선일보를 보니까 겨우 정족수 열한 명을 간신히 넘겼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원래는 아홉 명이 왔는데 열한 명이 왔다고 뻥튀기 한 것일까요? 왜냐하면은 아홉 명이 온 상황에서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면 그게 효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국무위원 수가 열한 명을 넘겨야 돼요. 근데 아홉 명이 왔다면은 열한 명을 안 넘긴 거 아니겠습니까? 정족수 미달이에요. 여기서 계엄을 심의했다? 심의 안 한 게 됩니다. 이런 와중에 계엄이 선포됐다? 계엄 선포 자체가 이것은 법률적 효력이 없는 것이죠. 그래놓고 국회에 와서 그 난장판을 피웠단 말입니다. 이 새끼 좆되는 거야 한마디로. 근데 정족수를 간신히 넘겼다. 오늘 조선일보는 이렇게 보도하고 있네요. 어쨌든 과반수가 찬성을 해야 하는데 지금 김용현이하고 어? 이상민이 빼고는 찬성한 사람이 없어 보이죠? 아, 윤석열까지 포함하면 세 명 말고.
근데 어쨌든 뭐 억지로 우겨서 그리고 힘으로 다수가 찬성한 것처럼 만들어 놓을 수도 있었겠죠. 근데 국무회의에 참석한 한 국무위원 하는 말이 그 윤석열이 흥분 상태였고 심의를 마칠 때까지도 흥분이 가라앉지 않았다. 이게 뭐겠어요? 야, 계엄 내가 하기로 작정했어. 여기 반대하는 새끼들 다 죽어. 여기 살아서 못 나가. 이 씨발놈들아. 어? 찬성할 거야? 찬성 안 할 거야? 뭐 실제로 이런 말을 했다기보다는 이런 분위기였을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열 시 이십삼 분에 윤석열이가 대통령실 청사 일 층 브리핑룸에서 카메라 앞에 앉아서 계엄 선포 대국민 담화를 읽어 내려갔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한다. 이 말이 나온 것은 열 시 이십칠 분이니 열 시 이십칠 분에 계엄이 선포가 된 것입니다. 자, 헌법에 따르면 국회가 재적 과반수 찬성으로 계엄 해제를 요구할 때에는 대통령은 이를 해제해야 합니다. 재적 과반수면 백오십 석이겠죠. 그리고 국회는 계엄 선포 두 시간 반 만인 이튿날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 일 분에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출석 의원 백구십 명 전원 찬성으로 통과시켰습니다. 백오십 석만 찬성해도 되는데 백구십 석이 찬성을 했어요. 예, 국민의힘 음, 친한계도 들어가서 찬성표를 던졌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이게 삼 일 천하가 아니라 세 시간 천하가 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또 공교로운 것은요, 여러분 십이월 사일, 십이월 사일에 갑신정변 같은 상황이 발생한 거 아닙니까? 근데 십이월 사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은 갑신정변 백사십 년 되는 날입니다. 백사십 년 되는 날이에요. 정말 참. 자, 이렇게 해서 국회가 재적 과반수 찬성으로 계엄 해제를 요구했는데 지체 없이 대통령이 이를 이행해야 할 텐데 세 시간 뒤에서나 아, 윤석열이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어, 계엄을 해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방영된 시점이 새벽 네 시 이십육 분이었죠. 근데 실제 녹화한 게 세 시 이십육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봤던 계엄 해제 선언은 녹화하고 한 시간 뒤에 보게 된 것입니다. 당시 한덕수는 정부 서울청사 등에서 대기 중이었다고 하는데 다시 대통령실에 모이긴 했지만은 계엄 해제를 공식적으로 처리한 시점은 네 시 반, 한덕수가 주재한 국무회의였습니다. 이로써 여섯 시간에 걸친 비상계엄 사태는 종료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튿날, 이튿날이 아니죠. 그날 한덕수 국무총리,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추경호 원내대표가 윤석열을 만납니다. 그리고 비상계엄 선포 해제 사태와 관련한 수습책을 논의했는데 결론을 내리지 못했어요. 예, 한동훈은 내각 총사퇴, 국방장관 해임 이런 요구를 전달했는데 윤석열이 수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서 했던 윤석열의 말은 민주당이 남발하는 탄핵 폭거를 막기 위해서 계엄을 선포한 것이다. 아니, 헌법상 다수당이 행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예요. 근데 그걸 갖고 지금 비상계엄을 걸었다는 얘기예요? 헌법 부정이지. 아, 그런데 윤석열은요, 민주당 탓을 하더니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근데 말이죠. 어, 국회에 계엄군이 투입됐을 때 한동훈을 대, 체포하려고 했었잖아요. 그걸 한동훈이 따졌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윤석열이 군이 만약 그랬다면은 포고령 위반이니 체포하려 한 것 아니냐. 포고령 위반이 뭡니까? 정치활동 중지예요. 그러니까 너는 왜 정치활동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했냐? 이렇게 되물은 것이죠. 와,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어? 지금 계엄 해제를 위해서 국회의원들이 국회 모여가지고 결의한 거 아닙니까? 국회의장, 여야 대표, 여야 의원들. 그럼 이들의 행위는 포고령 위반이네요. 아니, 네 시 반까지 계엄을 유지하던 상황에서 왜 그러면 여야 대표, 국회의장, 여야 국회의원들 체포 안 했습니까? 포고령 위반인데. 지들도 자신이 없는 거야. 윤석열은 한마디로 폭주하는 야당을 견제하기 위해, 경고하기 위해서 계엄령을 선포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지어낸 얘기 같죠? 그리고 계엄이 장난입니까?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제적 타격, 이따 박시동 소장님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국제 신인도 하락, 이거 어떻게 감당하려고요? 이것만 들어도 이 새끼는 대통령 하면 안 돼요. 미친 새끼. 미친 새끼입니다. 정말 미친 새끼예요. 계엄 선포가 민주당을 향한 경고성이었다, 이런 취지의 윤석열 말. 이제 뭐 오늘 기자회견 뭐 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사실 어젯밤 열한 시에 한다고 했었는데 뭐 오늘 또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만 오늘 한다면 그 얘기 할 겁니다. 예, 제가 미리 파악했어요. 들을 말이 없습니다. 사실 어젯밤 열한 시에 제이 차 계엄령을 선포한다는 얘기도 있었죠. 지금 윤석열의 mentality를 보면은 어, 그럴 수도 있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대표 정말 똑똑한 사람입니다. 저 사람이 뭐라고 했습니까? 윤석열이가 어, 국지전이라도 일으켜서 다시 계엄 상황을 만들 수 있으니 그 전에 탄핵 소추하자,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에 무슨 과장이 있습니까? 억측이 있습니까? 자, 이런 가운데 한겨레 기사 하나 더 보셔야 합니다. 요건도 절차도 무시한 비상계엄을 무턱대고 선포한 이유가 무엇인지 이승준 기자가 기사를 썼군요. 한겨레 이승준 기자는 어, 대단히 꼼꼼하게 여러 그 방면으로 취재를 해서 보도하는 기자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 기사를 보겠습니다. 유력한 해석 중에 하나가 바로 김건희 방탄인데, 윤석열이 지난달 이십육 일에 세 번째로 거부권을 행사한 김건희 특검법이 오는 십 일 국회 재표결을 앞두고 있는데, 최근에 한동훈 대표가 어, 이 대단히 모호한 태도를 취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여당의 이탈표가 확산되는 것 아닌가, 윤석열이가 굉장히 쫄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세요. 어? 추경호 원내대표가 출석은 하되 본회의장에 들어는 가되 그래서 기표소에는 들어가지 않아서 단체로 기권표가 되게 함으로써 삼분의 이가 넘지 못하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 뭡니까? 표단속이 안 된다. 표단속이 안 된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자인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윤석열은 잔뜩 쫄았던 것 같고요. 게다가 지금 저것도 굉장히 크게 윤석열을 분노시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특수활동비 전액 삭감, 검찰은 그렇다 치고 대통령실 예비비, 예, 그것도 깎았잖아요. 검찰 특활비뿐 아니라 대통령실 예비비. 검찰 특활비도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십 퍼센트 안팎의 지지율로서 윤석열에게 남은 국정운영 동력은 사정기관의 수사권, 기소권입니다. 그런데 그런 검찰의 특활비를 삭감을 한다? 그러면은 이거 진짜 검찰을 통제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 대통령실의 예비비, 관저 또는 대통령실 이전 공사 비용을 여기서 갖다 썼고요. 해외 순방 비용, 초과된 해외 순방 비용을 다 예비비에서 댔습니다. 이제 해외 나갈 일도 없는 거예요. 저기 순방비 말고 예비비를 못 쓰니 이거는 사실 김건희가 쓸 돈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게다가 이게 핵심인데 명태균, 명태균이 구속 기소됐는데 지금 검찰 수사 못 받겠다. 특검을 요구했습니다. 명태균이가. 왜 이러겠어요? 중대한 것을 폭로하겠다. 윤석열 휘하의 검찰에게는 어? 황금폰을 내놓아봐야 은폐시킬 것이 뻔하기 때문에 특검을 붙여달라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서 황금폰을, 그러니까 모든 윤석열과의 김건희와의 관계가 담겨있는 황금폰을 민주당에 넘기겠다고 말한 상황이죠. 이게 굉장히 윤석열을 공포에 젖게 만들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명태균이 무슨 말을 했습니까? 내가 구속되면 한 달 안에 정권이 무너진다 이렇게 주장을 했잖아요. 자, 이 황금폰이 이번 계엄의 방아쇠 역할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도 라디오 인터뷰에서 명태균 씨가 특검을 하자는 것은 사실상 본인이 갖고 있는 자료 같은 것들을 적극적으로 제공하겠다는 의사 아니냐. 검찰이 발견하지 못하는 그 자료들. 네, 그런 첩보를 혹시 대통령이 입수하고 도저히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버티지 못하겠구나 이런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인식하는 의원들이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명태균 그리고 검찰 특활비, 대통령 예비비, 그리고 김건희 특검법. 여러분, 모든 게 다 김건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중앙일보 보도를 보니까 윤 대통령과 가까운 여권 고위 관계자는 김건희 여사도 계엄 선포를 미리 몰랐다. 미리 몰랐다. 김건희 몰랐다. 김건희가 알았다면 문제가 이렇게 커지진 않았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전문 용어로 이건 개 좆같은 소리입니다. 좆까는 소리예요. 예, 김용민이가 파악한 정보는요, 김건희가 이번 계엄 선포 국면에서 짙은 그림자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제가 좀 표현을 돌려해서 죄송합니다. 이런 계엄 판단, 계엄 선포에 있어서 상당한 존재감을 보였다. 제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차츰차츰 알게 될 텐데요. 겁 많은 윤석열은요, 그동안 김건희가 하자는 대로 해왔습니다. 그런 윤석열이 김건희 몰래 정권의 명운이 걸린 그런 계엄 결단을 했다고? 중앙일보와 만난 대통령과 가까운 여권 고위 관계자 입 닥치기 바랍니다. 네가 뭘 알아? 김건희의 동의 없이 계엄이 선포됐다고? 좆까는 소리입니다. 정말 개 좆까는 소리예요. 예, 안 그러냐 성렬아?
용민아, 계엄만 성공했으면 네 이빨부터 뽑을 생각이었다. 너 이 새끼 어떻게 생겨먹어서 이렇게 독사 이빨이야? 야, 너 네 마누라하고 키스한 다음 마누라가 안 죽었냐? 흠, 국민 여러분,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아니, 반국가 단체가 대한민국 국회를 장악해서 이 새끼들을 척결하고 처단하려고 했는데 상은 못 줄 망정. 내란죄라니요? 내란을 누가 했습니까? 대한민국의 대통령실, 감사원, 검찰을 무력화하려는 범죄 집단 민주당이 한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하면 내란, 남이 하면 민주주의입니까? 내래난민, 내래난민, 내래남조선 인민? 와, 종북 맞네? 씨발놈들. 하여간 이제 이판사판 공사판입니다. 씹새끼들 다 죽었어. 기대하세요. 다음엔 국회부터 막아놓고 계엄령 선포합니다. 담벼락에다가 철선 갖다고 놓고 고압전류 흘려야지. 우원식 너 담 넘어봐라. 통달구이가 돼 있을 테니까. 아, 그리고 이재명 이 새끼 체포조가 자기 방 올 줄 알고 딴 방으로 도망쳤네. 보세요. 전문 범죄자의 진면모 아닙니까? 하여간 내가 범죄자 잡는 일 등 검사입니다. 누가 이기는지 봅시다. 네? 야당에 대한 정치보복 아니냐고요? 검사 출신이 수사권 갖고 보복하면 그게 대통령이지 깡패입니까?